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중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천십칠 년은 루터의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해였습니다. 그 해에 강조되었던 슬로건이 있었는데요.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강조한 세 가지 강령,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이 정신을 기억하여서 신앙의 근본을 회복하자라는 취지였을 것입니다. 당시 중세 교회의 최고의 권위자는 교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루터는 사람이 교회의 최고의 권위가 될 수가 없으며 성경이야말로 이 그리스도인들의 유일한 최고 권위임을 인정하면서 당시 교황의 권위에 맞서 싸웠습니다. 그 정신을 기억하면서 종교개혁 오백 주년 이때에는 어느 때보다 교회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그 말씀의 회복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칼빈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그렇기에 하나님만큼 권위적이다. 교회는 반드시 전체적으로 이 성경의 권위에 복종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최고의 권위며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이 성경, 이 성경은 아무렇게나 취급되어서는 안 되고 최고의 가치를 지닌 보물과 같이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언제인지는 분명히 알 수 없지만 이 유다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율법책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요, 요시야의 명에 의해서 성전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힐기야 이 대제사장이 모세가 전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신앙의 핵심이 되는 이 율법책이 한동안 잊혀졌다가 다시 발견되었다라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신성시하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보관을 했을 터인데 실제적으로 그 율법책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어떻게 율법책을 잃어버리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몇 가지 가능성을 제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앗수르와 같은 이방 민족이 침략을 했을 때 율법책을 보관하기 위해서 잠시 숨겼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잊어버렸던 겁니다. 아니면 십일 절에도 말씀하고 있듯이 이 유다의 악한 왕들이 성전을 헐어버릴 때에 그 당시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 율법책을 지켜내기 위해서 숨겨놓았다가 시간이 지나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또 하나는 가장 최악의 상황이지만 이 보호의 차원에서 율법책을 숨긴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거나 아니면 버리기 위해서 한쪽 깊이 방치했다는 겁니다. 아무튼 가장 거룩하게 구별되어 왔던 율법책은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되었고 뒤늦게서야 발견되었습니다. 제사장 힐기야는 서기관 사반에게 이 율법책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사반은 요시야 왕 앞에 나가서 성전 보수가 왕이 명령한 대로 잘 준공되었다라고 보고하면서 이 율법책이 발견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왕 앞에서 그것을 읽습니다. 사반이 읽어준 율법을 듣고 요시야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십구 절에 보시면 자기 옷을 찢어버립니다. 유대인들이 옷을 찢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장례식이나 큰 비극적인 슬픔을 맞이했을 때 옷을 찢으며 통곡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국가나 개인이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큰 위기를 맞았을 때 비통해하거나 아니면 죄를 용서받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옷을 찢었다고 합니다. 요시야는 율법을 듣는 순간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유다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 율법책에서 요구하고 있는 말씀에서 너무나 어긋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가 유다에 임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두렵다고 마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요시야는 힐기야, 그리고 아히감, 압돈, 서기관 사반, 그리고 왕의 시종인 아사야 등 이 다섯 명의 대신들에게 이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묻도록 알아보라고 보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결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떠할 것인가? 하나님은 이 상황을 두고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가 궁금했던 것입니다.
선한 왕과 악한 왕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역대기를 살펴보면 알 수 있듯이 악한 왕들은 점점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갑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자 선지자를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도 이 악한 왕들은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들을 옥에 가두거나 그들을 멸시해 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취합니다. 그런데 선한 왕은 어떻습니까? 비록 실수하고 실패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즉시 마음을 돌이켜 회개했습니다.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악기가 아름다운 화음을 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원래의 음에 맞게끔 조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연주할 때마다 조율하지 않고 연주한 그대로 방치했다가 다시 연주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의 음에서 틀어지기 때문에 그것은 더 이상 화음이 아니라 소음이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숨결에 의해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피조물의 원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죄로 인해 틀어져 버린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질 때 비로소 아름다운 원형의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꾸미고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가꾸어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원하는 모습으로 맞추어 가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시야 왕은 그런 의미에서 선한 왕이었습니다. 왕은 최고의 통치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얼마든지 나라를 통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이 남유다를 이끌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혹여나 율법책을 발견하기 이전까지는 그러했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자신의 뜻대로 이 유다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매도 먼저 맞는 것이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왕 겪어야 할 일이라면 아무리 어렵고 괴롭더라도 먼저 치르는 것이 낫다는 말인데요. 이것을 우리 신앙의 버전으로 바꾸면 회개도 먼저 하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인내하심으로 주시는 그 은혜의 끝자락을 기대하거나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먼저 회개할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간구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여선지자, 여선지자 훌다가 요시야가 보낸 대신들에게 좋은 소식을 들려주지 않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 이 대가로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그 결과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저주와 재앙이 내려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더더구나 하나님의 노여움은 쏟아지고 꺼지지 않을 만큼 거대하고 지속될 것이다 라고 절망적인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회개도 소용이 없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놀라운 반전의 메시지가 그 다음에 들립니다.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는 듣다라는 겁니다. 듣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나도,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하나님도 요시야 왕의 말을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도 그가 간구하는 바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신앙의 공식입니다. 역대기에서 실패한 왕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도 보호의 팔을 거두시고 그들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신음의 소리도 듣지 않으시는 겁니다. 들으시면 들으시고 듣지 않으면 듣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듣지 않으시면서 듣지는 않으면서 하나님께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철없는 아이가 떼쓰는 것과 같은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여 간구하는 요시야에게 어떤 말씀이 주어집니까? 죄와 불순종에 대한 책망, 진노가 내려질 줄 알았는데 뜻밖에도 심판 대신에 축복의 말씀이 선언됩니다. 쏟아지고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극심한 심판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심판을 두 눈으로 목격하지 않고 평안히 그의 인생을 마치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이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심판을 요시야 다음으로 연장시켜 주신 겁니다. 심판받아야 할 상황에서 구원받게 된 이 요시야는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이십구 절부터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과 주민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백성을 다 데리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성전에서 발견된 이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주고 그 자리에서 언약을 재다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이전에 죄로 물든 유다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대로 사는 유다가 될 것을 다짐합니다. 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져 나갈 것을 그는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결단에 온 백성의 참여를 독려하고 있는 겁니다. 참된 지도자는 명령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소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믿고 자신이 전하는 말이 진정으로 진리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진짜라는 것이 보여줄 때, 진짜라는 것이 보여질 때 사람들은 망설이지 않고 그것을 믿고 따르게 됩니다. 마지막 절에 보시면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온 마음을 다하여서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겼던 겁니다. 그 진실된 삶을 보고 모든 백성들도 죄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믿었던 하나님, 그가 섬기는 하나님을 따라 그들도 죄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말씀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든 백성들, 하나님을 떠나가는 이 나라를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아무 의미 없이 나눠주는 전도지, 그리고 교회 가자는 빈말로 전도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 가운데 교회 안팎으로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는 다시 그 숨겨진 말씀을 꺼내어 읽고 들려주며 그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로만 그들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드러내어 보여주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에 부딪혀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에 우리를 맞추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교회와 성도들이 죄로 병들어가는 이 나라와 민족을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이끌어올 수 있는 그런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요, 교회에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암울한 시대, 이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에 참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 땅과 이 나라, 이 민족, 우리의 이웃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은 금요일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지켜주시고 포네이션 지체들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세워지게 하시고 본국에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